아 진짜 저분이 안 알려주셨으면 진짜 계속 헤맸어. 못 들어갔어.
여기 아까 은비 오지 않았어?
나 이거 왔었는데 왜 못 갔지?
아니 이거 네이버 지도 끼고 오면은 바로 알려주는데.
친절도 하셔라.
이게 무슨 커튼이야?
어, 야 신발. 어,
여기 이불이랑 다 있네.
어 너무 무거워. 색이 국룰이긴 해.
진심 막 신는
와, 진짜 지대 다 달라.
종류별로 있네.
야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야 빨빨 안
치킨, 회.
어머 이거 콜라 봐. 콜라도 맞잖아.
음. 블루 블루.
야 우리도 맞는데?
야 우리도 맞아. 야 우리도 맞아. 이래.
나 저거 못 잡아.
봐봐. 이렇게 있으니까 죽은 애 같잖아.
쟤 무서웠다, 무서웠어. 얘 부동산 좋아하나? 아, 아, 터치하지는 마요.
터치하지 말래.
안 나왔나 봐. 되게 빠르. 1번이었나 봐.
아.
사냥.
멜론쉐이크 2.
나 더위 사냥.
더위사냥. 더위사냥 1.
나 수박이요.
수박. 오케이 수박. 수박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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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밑에 내려가야 돼.
Where 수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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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유라쌤 21번 방이요. 네네.
할머니한테 말하는. 아니 너무 말투가 할머니한테 말하는 말투.
그랬어. 먼저 밝혀요. 뭐야?
아니 얘, 얘 그거야.
배신자지. 그래, 배신자였어. 너무 티났어.
다 죽였어야 되는 거라서 얘는
유라쌤
이제 스토리 올려야겠다.
두두 두두 두두.
와 대박. 보안관이 이겼어.
어.
응.
봐. 아니 날 왜 죽인 왜 공격해가지고.
아니.
아, 호랑이인 것 같은데 여긴 없는데?
사자 호랑이.
호랑이야? 음.
할머니 대 할아버지의 대결.
얘가 뭐야?
야. 나 지금 최선을 다하는데 없어.
G. G.
다시.
이제 잘한다고 한 허지민 선생님.
아, 뭐야 이게. 왜 욕해? <laughs> 진짜 찐으로 아씨 나도 진짜. 주문하시면
뭐야 이게?
잘할 수 있다고요, 고객님.
아, 나 심장이 두근거려요 지금.
오.
아, 아, 아!
왜?
왜? 나도 하고 싶었어. 근데 안 빠르다.
내가 저걸로 맨날 지는데 또 당했다.
요, 아니 한 장 남았어 요리라.
어떡하면 좋아.
어, 유라쌤 한 장.
유라쌤 지금 쳐야 돼.
진짜.
아유쌤 짱 잘해.
유라쌤 이번 타임에 쳐야 돼.
못 칠 것 같다.
아!
쳐야 되는데.
어 하면 이미 끝나 있어. 나도 끝나간다 이제. 고르셨어요?
뭐예요?
나 못 봤어.
아니 뭐 그렇게까지 웃어요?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떨리지 지금 두근거리지.
기대하고 있어.
또 너무 쉬우면 안 돼. 왜냐면 몰리니까.
첫날 밤.
나 고를게.
아 못 고르겠는데.
와 이건 나도 못 맞추겠다.
나 골랐어.
아니 비슷한 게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나는 아니
도대체.
호랑이 나봐.
나는 감이 아니 난
그러면 그러면 이거 2번 한 사람.
This is 다들 자신만만.
하나.
아 개웃겨.
아니 이거 손금 아니야?
아 이거 좀 헷갈린다 근데.
아 겁나 웃겨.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손절에 어울리는 게 너무 많은데?
손절?
너무 많은데?
아 진짜 웃겨. 이걸로 하면 진짜 미친놈이야.
아니 이게 직관적으로 탈모 아니에요? 머리가 없잖아요.
아니 내가 말했잖아.
바로 일어났어.
이파리가 부족하면 탈모야. 아니 봐봐.
아니 어떻게?
머리카락 뽑고 있다고 얘가 지금.
어머.
자기 손으로 봐봐.
자, 다시 누를 거예요.
이거 쾌감이 아주 장난 아니다. 아수라장 아수라장.
원래 이렇게
언박싱.
뭔가 안 사고 뜯는 것 같아. 그니까 상관.
어.
흰색이네. 어머, 어머, 이거 귀여운데?
오.
그리고 잘 전화. 썰라쌤도 준비하세요. 까말 준비하세요.
시 하나 둘 셋.
하자마자 해야 되잖아.
짠. 고맙습니다.
저희랑 항상 어울리고 있거든요. 근데 왜 본인은 나이라고 해서
유라쌤은 나이가 있잖아.
조용! 저는 오로지 only 유라쌤의 only 유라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나이 차이 나서 못 놀겠어요.
그러면
나 안 나오면 찍어라.
왜요?
그러면 이제 김유라쌤이랑 안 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를 이유로 그렇다니 정말 더 속상하네요. 정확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 아연 아연이 술 취했어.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
좀 나아졌어?
나 아연한테 맞아가지고
뭐야? 왜 똑똑한 거야 그럼?
양이 똑똑.
아니 뭐 달라고 하는 거지. 음식 달라고.
어머.
그래서 줬어?
난 안 줬지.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
귀여워.
몽골은 양이 와서 똑똑해서 밥 달라고 하는.
맞아. 밥 달라고 하더라고. 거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밤새 있다 갔는지 그 앞에 똥이 막.
먹을 것도 안 주고 에라이 <laughs> 싸고 간 거 아니야?
그니까 괘씸해서.
그래가지고 그거 세수하러 가다가 밟았음.
신기해. 다음부터 장군이 지방 간다 무조건. 리액션 해주세요.
아 호지민이랑 또 커플이야.
아 우리 커플이야.
과연 보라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표정이 핑크인데?
어 아니야 아 이거다.
어 핫핑크야?
어,
오.
다르다.
봐봐.
어 다르게 생겼어?
뭐야 그것도 귀여운데?
귀여운데요?
어 귀엽다. 아, 선물 아홉 개. 색깔이 다양했으면 좋겠는데. 다 그러니까 다 내가 고르는 색이 다 비슷비슷.
덤인 거지. 아, 얘 우리랑 어, 그치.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넣으면 되지.
다시 너가 테이프 붙여.
어 노랭이다. 나 옐로우인데 노랭이 나오네.
이쁘다. 이쁘다.
짧아가지고.
네, 그냥 다른 집이면 어떡해?
다른 집 아닌 걸로. 어. 뭐야 완전 좋잖아.
되게 좋네.
뭐야?
진짜 앉을 자리 없는
아니 거짓말쟁이.
아니 방도
신발장이 글리터 타일은
아니 진짜 거짓말쟁이 방도 있어.
어, 방 있죠.
어머.
어머, 왜 찍어요?
어차피 이사 갈 거잖아요.
슬리퍼는 우리를 위해 준비한 거야?
쌤, 집 완전 넓은데?
아니 뭐야 삶의 질이 너무 좋은데?
완전 좋은데? 아, 지금 완전
뭐야 진짜.
아 웃겨. 애미야, 내비둬라. 이제 보자.
아주 화끈하게 벗으시네.
내비둬라. 뒤통수 너무 예쁘다.
네? 잘 잘라줘요.
25,000원. 어.
연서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어, 왜 냉동 같지?
아니, 어 이런 거면 됐어.
그래?
어.
저 옆에 가지 말자.
빵 깔끔하게 자르는 거 중요한데 잘하네.
그러니까. 우와, 잘하네. 빵 저렇게 깔끔하게 자르는 사람 처음 봤어. 그치? 원래 딱 이렇게 찢기는데.
강도. 이모가 장기 자랑하니까 좋아하네.
되게 좋아하네.
복숭아 먹방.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
언니 웃- 이제 웃, 웃어줘봐. 억지로 웃어. 카메. 배고파. 연서 배고파. 연서 배고파.
아니 좀 씹었네.
어, 좀 잘라 먹었네.
사진 찍는 거 알고 안 씹어.
이모 누구야?
네? 목소리 누구시죠?
음.
네? 아, 왜 그래? 부러워요?
우와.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근데?
난 이거 가져.
난 이 친구.
맛.
진짜? 나 이거. 여러분 안에 하나씩 공개.
나 그럼 전 센, 센터로 하겠습니다.
나? 그러면 이거 할게. 남은 거 희준 오빠.
아, 이, 이 중에 하나 색깔이 나오는 건가?
응.
나는 그냥 뭔가 그린일 것 같아.
오, 예상.
나는 한 나는
저는 그린.
나 나.
파랑.
저는 그린 갑니다. 봉이 봉이 내자 갈게요. <laughs> 자, 그린 둘 셋.
오!
아, 옐로우. 옐로우.
오!
예.
오!
희귀성.
어, 나, 나 노랑인데.
어, 귀엽다 근데 이거.
귀엽죠?
어.
귀여워.
아 왜 저래?
아 귀여워.
네.
역시 보라.
아, 보라불 끼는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자, 안 내면 진, 진 사람으로 하자.
뭐야 이긴 사람 진 사람. 그러니까 진 사람이 드는 거?
진 사람 들은 거 아무 말도 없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또 졌어. 그러니까 군말 없이 들어야지 임마.
자, 여기 옥상까지, 저기까지, 저기까지, 저기까지.
아이고. 힘들다.
예린이 체력 떨어지지?
안녕하세요.
가방이 무거워요, 예린 씨.
괜찮아요. 이렇게 함께 해주는 것만으로도 뭐예요?
안녕.
그런 식으로 집까지 말아요? 돌아와요?
어.
그러면 빨리 올라가 버리자.
위연인 중간이 없구나.
맞아.
지영아, 런지 올라간다며. 뭐 하다 말아, 왜 두 번밖에 안 해?
그만해.
찍는 너를
어, 예쁘다, 그림이 이렇게.
아니 미치잖아.
어, 나는 잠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지금 하나 하고 가.
오늘 하나 해.
진짜로?
아,
사랑했다.
아, 나도 그랬구나.
잠깐만, 잠깐만!
음, 나만 아니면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난 확정이야.
가위바위보.
아, 감사합니다.
다 졌네.
아, 오늘따라 하겐다즈가 땡기네.
여기서 옮겨온 것 같은데. 하겐다즈 땡긴데.
아, 뿌예.
응, 그 앞에.
에이.